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주님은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육 절과 팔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유대로 올라가시라고 하는 그런 형제들의 권유를 물리치시고 형제들이 예수께 유대로 올라가시라고 한 것은 예수님을 위한 권유라기보다는 자기 자신들을 위한 권유였습니다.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형제들에게는 예수님이 유명세를 타게 되면 자신들도 거기에 편승하고 싶은 욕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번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고 대답하심으로써 형제들의 욕망에 부응하기를 거부하셨던 것입니다. 특히 육 절에서 내 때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 구체적으로는 십자가 수난을 통해서 인류 구속을 성취하는 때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희 때는 좁게는 예수의 형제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고자 원하는 때, 더 넓게는 인간의 욕구 충족을 위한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 때가 언제든 준비되었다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언제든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결코 인간의 때에 맞추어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때를 따라 일하실 뿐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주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비롯해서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있어서 주님의 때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때와는 상관없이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려는 것에만 온통 정신이 팔려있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주님의 뜻과 너무나 쉽게 혼동합니다. 특히 사역자들은 종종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곧 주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동일화시켜가지고 사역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대한 잘못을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과 결정을 모두 내려놓고서 주님께는 형식적 차원의 결재만을 요구한다든지 무조건 자신의 계획과 결정을 후원해 주기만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우리의 때에 맞추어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바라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더라도 그것을 주님의 도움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오직 주님의 때, 주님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겸비한 마음으로 이 때가 우리의 때인지 주님의 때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헛던, 헛되고 이기적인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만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